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드디어 이번 마감 시한 들어 가장 큰 트레이드가 터졌습니다. 주인공은 2001년이 마지막으로 현재 북미 4대 프로스포츠팀 중 가장 오랫동안 포스트 시즌을 못하고 있는 시애틀 매리너스입니다. 당초 소토의 행선지 후보였던 시애틀은 소토를 포기하는 대신 선발 투수를 영입했는데요. 선발 투수 최대어인 루이스 카스티요를 신시내티로부터 데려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시애틀은 4명의 유망주를 내줬는데요. 파이프라인 18위 노엘비 마르테, 파이프라인 93위 에드윈 아로요, 팀 5위 유망주 리바이 스타웃과 32방 유망주 앤드류 무어로 마르테와 아로요는 트레이드 후 신시내티의 1위와 15위 유망주가 됐습니다. 큰 대가를 치르고 데려왔다는 평가인데요. 그만큼 1.5시즌이 남아있는 선수이자 올해 조정 ERA가 160에 달하는 카스티요는 이번 시장에 나온 선발 투수 중 압도적인 최고의 에이스였습니다. 무려 12팀이 달려들다 보니 가격은 치솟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텍사스가 마지막까지 시애틀과 경합했고 양키스는 앤서니 볼피가 아닌 오스왈도 페라자가 중심이 된 패키지를 제안했지만 신시내티는 마르테가 중심인 시애틀의 패키지를 선택했습니다. 이로써 선발 최대어를 놓친 양키스는 프랭키 몬타스나 파블로 로페스에 도전해야 하는 상황이 됐는데요. 최근 선발진이 흔들리고 있는 양키스는 오늘도 게릿 콜이 6이닝 5실점에 그쳤습니다. 양키스는 몬타스나 로페스도 못 잡게 되면 호세 퀸타나로 눈을 더 낮춰야 합니다. 반면 카스티요를 팔고도 타일러 말리, 브랜든 드루리, 도노반 솔라노, 토미 팸이 남은 신시내티는 이번 마감 시한에서 한몫 제대로 당길 것으로 보입니다. 에우헤니오 수아레스와 제시 윙커에 이어 또 신시내티 선수를 데려온 시애틀은 이로써 루이스 카스티요, 로비 레이, 로건 길버트, 마르코 곤잘레스, 크리스 플렉센 5선발에 조지 커비를 예비 전력으로 두게 됐는데요. 6월 28일에 카를로스 산타나를 데려와 가장 먼저 움직이고 투수 최대어까지 손에 넣은 제리 디포토 단장은 카스티요는 리그 최고의 에이스 중 한 명으로 꾸준한 포스트 시즌 contender인 우리의 목표로 향하는 큰 발걸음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반기를 14연승으로 마쳤지만 후반기 들어 휴스턴에게 5전 전패를 당한 시애틀은 현재 토론토의 반경기 뒤진 와일드카드 2위로 내일과 모레 경기를 하면 휴스턴과 19경기를 모두 치르게 됩니다. 휴스턴전을 제외한 최근 28경기 성적이 25승 3패, 승률 8할 9푼 3리인 시애틀은 현재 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이 76%입니다. 한편 디트로이트에 4대2로 패한 토론토는 알렉 마노아가 오른쪽 팔꿈치에 타구를 맞고 교체되는 일이 일어났지만 다행히 단순 타박상으로 확인됐습니다.
후안 소토와 샌디에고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오늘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 선수는 저스틴 벌랜더인데요. 슈어저도 잘 던지고 있지만 그야말로 미쳐버린 벌랜더는 시애틀을 상대로 7과 3분의 2이닝 5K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시즌 성적이 14승 3패 1.81이 됐습니다. 올 시즌 시애틀을 상대로만 6번을 나서 5승 1패 2.34를 기록하게 된 벌랜더는 7월 4경기에서 4승 1.01을 기록함으로써 아메리칸리그 7월의 투수도 유력해졌는데요. 벌랜더의 시즌 평균 자책점 1.81은 1.76인 맥클라나한에 이은 메이저리그 2위이자 만 39세 투수의 7월 종료 기록으로는 2005년 42세 시즌에 1.46으로 7월을 끝낸 로저 클레멘스에 이은 역대 2위 기록으로 클레멘스는 아시다시피 약물 투수입니다. 이로써 벌랜더와 템파베이 투수의 세 번째 대격돌은 점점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맥클라나한은 117과 3분의 2이닝 10승 3패 1.76, 벌랜더는 124이닝 14승 3패 1.81로 맥클라나한은 탈삼진에서 앞서지만 벌랜더의 성적도 밀릴 게 전혀 없습니다. 이틀 연속 블론 세이브를 포함해 최근 11세이브 6블론 8.14인 테일러 로저스가 잠시 마무리 자리에서 내려오기로 한 샌디에고는 미네소타를 10대1로 완파했는데요. 루키이지만 에이스를 맡고 있던 조 라이언에게 4이닝 5피 홈런 17점을 선물했습니다. 올 시즌 팀 최고 기록인 5개 홈런에는 김하성의 시즌 6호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김하성은 한복판으로 들어온 라이언의 91마일 실투를 놓치지 않고 7월 4일 옌시 알몬테를 상대로 뽑아낸 5호 이후 18경기 만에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낮은 각도로 날아오는 독특한 비행 궤적을 가진 라이언의 포심은 피안타율 1할 7푼 2 메이저리그 1위, 포심의 run value 또한 카를로스 로돈과 함께 메이저리그 1위인 선수였습니다. 김하성은 이에 그치지 않고 5회 초 호수비에 이어 5회 말에는 선두타자 안타를 치고 나가 시즌 6호 도루에 성공했는데요. 샌디에고는 김하성의 득점을 시작으로 5회 말 6득점, 빅이닝을 만들고 오늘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타점에서 지난해 기록을 넘어서고 도루는 지난해와 같아졌으며 홈런도 지난해 8개와 2개 차이가 된 김하성은 조정 득점 생산력 101이 지난해 70에 비해 크게 좋아졌습니다. 오늘 샌디에고가 가장 고무적이었던 건 블레이크 스넬의 피칭이었는데요.
6이닝 7K 1볼넷 1실점 승리를 따낸 스넬은 5회 초 무사 1루에서 지금까지 홈런 5개를 내준 천적 게리 산체스를 만나 포수 알파로가 파울플라이를 놓치고 주심이 스트라이크를 볼로 선언해 삼진 대신 볼넷을 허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무사 1, 2루에서 사노를 삼진으로 잡고 초구 병살타로 위기를 탈출한 스넬은 2018년 사이영 시즌의 향기가 살짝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올 시즌 후 FA가 될 예정이었던 머스그로브와 5년 1억 달러 계약에 합의한 샌디에고는 소토의 가장 유력한 행선지로 꼽히고 있는데요. 샌디에고, 다저스, 세인트루이스, 시애틀, 마지막으로 남은 4팀 중 시애틀이 카스티요를 데려갔고 다저스는 소토보다 오타니를 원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샌디에고와 세인트루이스의 2파전입니다. 그런데 오늘 소토의 에이전트인 스캇 보라스가 펫코파크를 방문해 피터 사이들러 샌디에고 구단주를 만나면서 샌디에고로 가지 않겠냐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워싱턴이 소토에게 마지막으로 15년 4억 5천만 달러를 제안했지만 구단 매각 문제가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얼마를 제시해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한 보라스의 말을 생각해보면 워싱턴도 더 이상은 소토를 그냥 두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프 파사는 소토의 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 20%에서 80%라는 말을 했는데요. 워싱턴이 현재 조건을 고수하면 20%이고 조건을 지금보다 낮추면 80%라는 겁니다. 디 애슬레틱에 올라온 시나리오에서는 샌디에고가 CJ 에이브람스와 파이프라인 22위 로버트 하셀 3세, 파이프라인 89위 제임스 우드, 그리고 팀 4위 유망주 잭슨 메릴, 7위 유망주 로버트 가서를 내줌으로써 야수 유망주를 탈탈 털어 소토를 데려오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저는 전반기가 끝날 때까지만 해도 아메리칸리그 MVP 경쟁은 오타니가 앞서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러나 투수 오타니가 후반기 들어 2경기 2패 5.84에 그치고 타격에서도 8경기 1할 7푼 1리 2홈런 3타점, OPS 0.728에 그침으로써 저지 쪽으로 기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타니가 4타수 무안타에 그친 에인절스는 오늘도 졸전 끝에 패했는데요. 구단주가 허락하지 않는 오타니를 제외한 모든 선수를 팔겠다는 입장이지만 팔 수 있는 선수조차 신통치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 에런 저지는 그야말로 폭주하고 있는데요. 어제 끝내기 홈런을 통해 1959년 미키 맨틀과 함께 한 시즌 3번의 끝내기 홈런이라는 팀 타이 기록을 만든 저지는 우익수로 출전해 홈런 타구를 잡아낸 데 이어 투런 홈런과 만루 홈런으로 6타점을 올려 홈런, 타점, 득점, 메이저리그 1위에 올랐습니다. 저지는 오늘 30호 홈런을 날린 리그 2위 요르단 알바레스와 차이가 11개입니다.
9번의 멀티 홈런 경기가 양키스 신기록이자 메이저리그 최고 기록과 2경기 차이이고 7월까지 기록한 41홈런이 1928년 베이브루스와 팀 타이 기록이 된 저지는 아직 7월 2경기를 더 남겨놓고 있습니다. 홈런 페이스를 64개로 끌어올린 저지는 후반기 9경기에서 4할 1푼 7리 8홈런 19타점으로 OPS는 1.639입니다. 이에 오늘 경기가 반영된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는 저지가 6.1, 오타니가 5.1입니다. 내일 소토 트레이드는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럼 저는 내일도 샌디에고 경기 해설과 경기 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